LG 트윈스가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롯데의 6시즌 연속 포스트시즌 탈락을 공식적으로 확정시켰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2023 신한은행 쌀 KBO 리그의 원정 경기로서 10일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LG 트윈스와 맞붙었으며, 이로써 LG 트윈스는 85승 54패 2무의 기록을 달성하여 리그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경기는 0-7로 LG 트윈스가 승리하는 결과로 끝났습니다. LG는 이 경기로 3연패를 끊고 이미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상태로 3경기만 남겨두었습니다. LG는 이틀 휴식 후에 창원으로 이동하여 13일에 NC 다이노스와의 원정 경기를 치르고 14일에 다시 잠실로 돌아와 두산과의 라이벌전을 마치며 한국 시리즈 준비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한편 롯데 자이언츠는 66승 73패를 기록하며 리그 7위를 유지했습니다. 롯데는 이날 경기 전까지 6위 기아와 4경기, 공동 4위인 SSG와 NC와는 7경기의 격차를 두고 있었습니다. 이전날 LG전에서 승리하여 가을 야구 진출 희망이 남아있었지만 이날 패배로 인해 그 희망은 소멸했습니다. 롯데는 이제 11일에 안방에서 두산을 상대로 경기를 치르고 12일에는 광주로 이동하여 기아와 격돌할 예정입니다. 13일에는 휴식을 즐기고 14일부터 16일까지 한화와 대전에서 3연전을 마치며 올해의 페넌트레이스 일정을 마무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경기에서 LG는 선발 투수 손주영이 5이닝 동안 2피안타 2볼넷 3타 3진 무실점 투구를 펼쳐 올 시즌 첫 승을 거두었습니다. 또한 박해민이 1안타 3타점을 기록하며 타격면에서도 활약했고 김현수와 오스틴도 멀티히트를 기록하여 팀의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한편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 투수 이인복은 4이닝 동안 6피안타 1피 홈런 1볼넷 1몸에 맞는 볼 2탈 3진 7실점 6자책을 기록하며 어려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4회까지는 0의 점수가 유지되다가 4회 말에 LG 트윈스가 공격을 개시하면서 균형이 깨졌습니다. 김현수의 좌중간 2루타로 시작된 공격은 오스틴의 우중간 적시 3루타와 오지환이 좌익수 짧은 희생플라이로 이어지며 2점을 추가했습니다. 롯데는 4회 초와 5회 초에도 공격 기회를 놓쳤고 5회 말에 LG가 5득점을 올리며 승기를 확보했습니다. 박해민의 홈런을 비롯한 LG의 연속적인 득점으로 인해 경기는 결국 LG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 경기에서 LG의 투수진은 무실점을 기록하며 팀을 지켰고 롯데의 타선은 3안타에 그쳤습니다. 양 팀은 경기 후반에는 선수 교체로 체력 관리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LG는 정우영과 백승현을 투입하여 롯데 타선을 잘 막았고 롯데도 투수 교체와 대타를 활용하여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지만 LG를 대적할 만큼의 공격을 구사하지 못했습니다. 이로써 LG 트윈스는 2023년 시즌을 리그 1위로 마무리하며 풍성한 포스트 시즌을 기대하고 롯데 자이언츠는 포스트 시즌을 진출하지 못하고 시즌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